하늘이 아주 시커먼 구름으로 밤새 바람 불고 난리더만. 어저께 아주 추워서 죽는 줄 알았네. 보일러를 틀어도 추운데 너희들 어찌거나. 넌 누구니? 순돌이 아니야? 혓바늘이 돋아갖고 그란도 말이 어눌한데 더 어눌하네. 소녀 잘 잤어? 둘이야. 통통이는 어디 갔어? 응? 우리 똘망이 일찍 또 밥 먹으러 왔네. 새벽에는 콩이하고 콩 저거 삼색냥이 밥 먹으러 왔더만. 채플린 자식들. 거울공주는 어디서 왔어? 어디 숨어 있었어? 어? 이모와 조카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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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라. 잘 잤어? 우리 거울공주? 요새는 거울 안 봐? 어저께 봤던가 그저께 봤던가? 그저께는 못 보고 어저께 봤구나. 봤던가? 긴가민 민감이 맨날. 아, 여기 덮어놓은 사료푸대가 어디로 날아가 거 모르겠어. 제발. 요거 넘길 것 같아. 누가 그거 보면은 주소까지 이름까지 다 찍혀 있는데. 수도 저거 얼지 말라고 속에다 덮어놓고 또 덮어놓고 그랬는데 그런 것도 다 바람에 싹 날아가 버리지 상상도 못했네. 이제 국화가 다 됐네. 꼿꼿하게 얼른 일어나서 밥 먹고 이러고 부지런히 노대라 그러고 꽃기꽃기 했사네. 으흐, 바쁜 양반들. 자연산 스크래처를 무지 좋아해. 얼른 밥 먹고 들어가서 일찍 일찍 자. 아주 방콕 오늘은 배겨갖고 있어. 나도 얼른 이제 준비하고 나갈란다. 에? 똘망아, 이제 노숙 끝내고 집으로 들어와. 어?
코난도 밥 먹느라고 기다리는 또리 오빠는 안 오고 안진뱅이 저 의자까지 굴러다니네. 바람이 어떻게 불었던지. 막아놨어도 처음에만 기분이 따뜻한 것 같지 갈수록 더 안 따뜻한 것 같아. 또 콧물 나올라간다. 이거 추워. 아주 별게 별게 다 날라다녀. 아주 어떻게 바람이 징입든지 그냥 쓰레기 청소기가 바빠. 아직 해 뜨려면 멀었나벼.